내가 목까지 잘라줄게. <laughs> 양말 꼬임. 만두 전골.
모든 걸 다 녹음해야 돼, 알았어요?
네. 야채랑 버섯 이런 거 먼저 건져 먹어보세요.
알겠어요. 각도를 잡아볼까? 어제 많이 찍어놨어.
어제 못 찍었어요. 못 먹었어. 어머머머머.
의미 뭐야 이거? 이 사람 사진인가 봐.
오늘은 미역국을 할 거예요. 집안 양반이. 내일 생일이거든요. 소리 질러. 케이크 자기 그 뭐냐 그 내가 너무 빡이 쳐서 생각을 못했나 봐. 내일 먹을 거지? 내일 오빠랑 먹어. <laughs>
이 정도 맞아? 뭘 알고 넣는 거야?
그냥 감으로 때려. 저는 어, 너무 많은 것 같아서.
왜 남은 미역은 버려, 자기야?
미역 진짜 많아. 미역국이니까요, 그죠? 좀만 더 넣을게요. 어차피 애들이 국물이 졸을 거기 때문에. 미역국이 끓고 있습니다. 보글보글 지글지글 짜글짜글. 미역이 굉장히 많아요. 좀만 더 끓여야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저녁은 연어초밥과 안 어울리는 미역국. <laughs> 미역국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저희 집안 양반이 내일이 생일이거든요. 연어가 근데 그 와중에 먹고 싶대. 그래서 마트에 가서 연어가 보이길래 연어 초밥이랑 <laughs> 미역국을 일단 끓였고요.
야식 뭐 먹지?
오늘 또 어김없이 등장하는 저의 박열무표 파김치. 맛이 어떠신가요? 미역 맛이에요?
존맛탱.
<laughs> 잘 먹어볼게요. 오늘도. 제가 오늘 좀 정신이 나갔거든요. <laughs> 여러분 힘내볼게요. 오늘 많이 힘들었다. 안녕.
오늘은 백순대를 부셔보자. 백순대 싸서 드셔보세요.
잡다 볼게요.
네, 잡숴보세요. 열심히 싸 빨리. 열심히 싸보세요. 분주한 젓가락 놀리고 할 수 있어. 드셔보세요. 맛있어? 맛있어요? 나도 먹어야겠다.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
욕.
<laughs> 그 민, 그 인터뷰.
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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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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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.
돌았다. <laughs>
오늘 하루 어땠냐며.
저도 마찬가지입니다.
<laughs>
심한 말. <laughs> 심한 말.
나쁜 말, 험한 말.
<laughs>
<laughs> 직장인들의 삶이란.
지하철만 타도 퇴사하고 싶다는 사람 내가 여럿 봤어. <laughs>
다행이다. 난 그 순간은 지나쳐서.
진짜 많아. 점심시간에도 많아.
아,
팀장 욕하면서 그 새끼는 왜 그러는 거냐.
역시 난 인턴이 체질이야. 인턴만 하면서 살고 싶어.
아니요, 님 그거 못해요. <laughs>
그럼 너도 나를 구속해.
아메리카노. 그래도 혼자 된 와중에 뭐라도 할, 할 게 있어가지고 다행이라, 다행인 것 같아.
어?
혼자 있는, 혼자 있는 와중에 뭐라도 할, 할 게 있어가지고.
그러니까 요리 그거 하라니까. 먹방 말고 요리로 해. 넌 먹방 하면은 사람 욕할 거야.
아, 뭐 라면 한 번, 라면이나 하나 때릴까?
둘 다 자리 비우어? 아니면 내가 갔다 와?
둘 다 자리 비워도 되지 않을까?
짐은 어쩌고? 우리 이거 한 개라도 잃어버리면
안 잃어버려. 안 가져가. 안 가져갈 것 같은데.
나 뭐 찾을라 했지? 아, 팽.
펭수 상품 삼만 팔천 원.
그래.
삼만 팔천구백 원. <laughs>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홈쇼핑이네. 귀여워. 핵귀여워. 뒤에는 더 귀엽다. 짜잔.
와, 이거가 나와. 근데 난 이걸 없어. 난 요거만 받았어.
어? 뭐야 이거? 이거는 <laughs> 내가 목까진 잘라줄게. <laughs> 자, 막.
혹시 몸 보동 될 수 있니? <laughs>
<laughs> 몸보정은 제가 아직 실력이가 부족해서 영상은 어렵습니다. 친구랑 왔어요. 안녕. <laughs> 이거 먼저 까볼까요? 어, 향 안 나오겠지? 야.
깜배.
쟁. 음.
아우, 시원하다.
사과 주스 맛.
네.
<laughs>
영원 없죠? <laughs>
마지못해 하는 대답이겠죠? <laughs> 양말 이렇게.
양말 뽀잉. 네?
<laughs> 센스 있네.
가자. 가위. 가위바위보.
와우. 와우. 나 어때? 나 어때?
우와.
헉, 이거는?
그래서 내 보풀보기로 했잖아.
우와. 아! <laughs> 저 세기말 감성 맞나요? 캔디바 샀습니다. 천 원. 먹어보자. 아, 이게 빵 쳐야 되는데. 아. <laughs> 안 된다고 한다.
아.
<laughs> 아이스크림 까주는 친절한 친구.
그리고 치려면 거꾸로 해야 돼.
아이스크림 까주는 이제 남자친구 없잖아! <laughs> 맛있게 먹을게요.
잘 먹겠습니다.
천 원의 행복. 안녕. 아.
건너가야 되네?
근데 체감상으로는 이십 분 안 걸은 것 같아.
어.
좀 더 빨리 온 것 같은데? 건너야 돼? 아, 거, 거, 건너자. 나 육삼 빌딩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.
지글지글지글한 느낌 들거든?
응.
난 근데 그런 느낌 별로, 음.
지글지글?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내가 그런 느낌을 안 좋아해.
응.
근데 이게 괜찮아지, 괜찮아진 줄 알고 내가 그냥 썼는데 똑같더라고. 응.
어때 맛이가?
맛있어.
다음은 의료진과 국민 모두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은 트리오와.